Oh! Dude, are you kidding?
뭐 하는 겁니까?
어, 그...
미팅 한 시간 늦춰야겠는데요. 구상훈님이 오다 접촉사고 났다고 하셨어요.
그래?
네.
그렇게 해.
I think he has his suspicion.
Yeah.
제가 다래끼가 나서요.
층수 안 누를 거냐고요.
Why don't you do it? You were yeah. closest to it.
미팅 시간 미뤄진 김에 신제품 시식회나 참석하지.
네.
Oh shit.
냉철한 피드백 부탁드립니다.
Damn, coming in just like that?
사장님 오셨습니까?
수고들 많으십니다.
아, 미리 오실 때 언질이라도 좀 해주시지.
<laughs> 미리 언질을 해주시기 전에 미리미리 잘하셨어야죠. <laughs> 미리미리 잘하고 있는 저희 개발 일 팀은 셰프님까지 직접 오셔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사장님.
아, 그래요?
네.
강태무라고 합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따라라라따란.
이게 그 백김치 라비올리인가요?
맛 좀 보시죠, 사장님.
어.
셰프님, 감이 없는데요?
예?
이렇게 맛있는 걸 왜 메뉴에 안 넣은 겁니까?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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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감! <laughs> 사장님의 개그감? <laughs>
하리 추천 덕에 지금은 저희 시그니처 메뉴가 됐습니다.
안 그래도 신사님 기획은 잘 봤습니다. 이 셰프님에 대한 무한한 신뢰가 느껴지던데.
아, 두 분이 대학 때부터 워낙에 친해나서.
그래서 시너지가 좀 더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고 보니 신하리사님이 안 보이네요.
Oh gosh.
가만, 그니까 그 편의점에서 봤다던 잘생긴 남자가 차성훈 실장님이라고?
어.
그 차성훈 실장님이 너네 옆집에 살고?
어.
어떻게 그렇게 만나지?
그냥 너 당분간 아예 우리 집에 올 생각을 말어. 올 일이 있으면 신금이 분장을 하고 오던가.
너야말로 입 조심해. 말 실수하지 말고.
말 섞을 일이 없을 것 같은데.
왜?
나랑 엮이기가 싫으시대요.
어?
처음에 분명히 나한테 호감이 있었는데. 어? 이거 안 믿네.
Oh my god, he, he like he's taking the stairs.
No, he Yeah.
뭐야? 지금 나 피한 거야?
Yeah, he did. He was like,
저기요! 저기 잠깐만요. 아니 어떻게 사람 무한하게 그렇게 대놓고 피해요? 이게 무슨 개매너냐고요? 안 그래요?
피한 게 아니라 이것 때문인데요.
Makes sense why he's going down too.
아.
쓰레기 봉투에서 냄새가 나서 실례가 될 것 같아서.
제가 오해했네요. 죄송해요.
그럼
저기 잠깐만요. 내가 강태모 사장한테 실수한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사과도 했고요. 이왕 이렇게 만나게 된 거 친구까지는 아니어도 인사 정도 하는 쿨한 사이로 지내면 안 돼요?
죄송합니다. 제가 원래 쿨한 사람이 못 돼서요.
오. Rejection number two. Bye bye.
Ow, bro, ow.
자존심 상해. 왜 이렇게 과잉 충성인데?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 여기 좋네.
Is he gonna call while she's at this retreat and have to figure out a way to get over there?
어, 지금 이쪽으로. 아, 어, 어.
아니, 차 좀 세워봐.
It's the bus.
Oh shit.
지오푸드 식품연구원이
직접 산지에서 골라 담은
The ad or commercials you see on YouTube or T V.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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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de, you were worried about putting makeup on your face?
특급 재료를
Speak.
셰프에게 대령이요.
Oh my
아, 저 이쪽이다.
Oh my gosh.
엔지 엔지.
야, 배우 왜 이래?
내가 그 카메라 울렁증이 있어서 그래요. 이렇게 혼날 일이야 이게?
Yeah, you're that bad, buddy.
자, 준비하시고 큐!
지오푸드 식품연구원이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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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직접 산지에서 골라 담은
특급 재료를 셰프에게 대령이요.
Nice catch! 아이, 수고들 많아.
Nice catchy.
아이, 아이, 조심해, 조심.
아유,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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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정말. 아, 저 눈, 눈이 커졌어 또 이거.
Go back on the bus.
왜 하필 촬영장 근처만 지나가셔서 알아보시는 거 아니겠지?
뭐야? 아니 근데 이거 어디서 아까부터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
Good God.
그러게요.
어, 이거 누가
Oh my God. Dog, she's so clumsy with her stuff.
아, 이거 저희 직원 신서님 거 같은데요.
Hey, Shin, come over here and get your, get your phone.
저요?
아.
Who else?
저, 저 왜? 빨리.
뭐야?
어. 왜, 왜 부르셨을까요?
아, 신서님, 이 휴대폰 신서님 거 같은데?
어머나, 제 거네요. 예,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전화가 오나 보네. 어, 시조새?
The speed!
Wow.
뭐야? 고맙다는 말 한마디 없이.
하필 이 타이밍에 전화가 올게 뭐야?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습니까? 긴급 상황이면 연락해요.
지금 여기 더 긴급 상황이라고요. 화장실. 어, 어, 어.
That old man ain't running after her.
여보세요.
긴급 상황이라뇨? 무슨 일이신데요?
그보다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는 겁니까?
업무 중엔 전화 받지 않는 게 회사 방침이라서요.
네? 무슨 회사가 전화도 못 받게? 이번 주 토요일 무슨 날인지 알고 있습니까?
이번 주 토요일이요? 토요일? 저희 가짜 일 주년 기념일 아니에요?
She remembered!
나보단 낫네요. 난 잊고 있었는데.
근데 갑자기 가짜 기념일은 왜요?
오늘 같이 저녁이나 할까요?
Oh, he's like, that's kind of like him really asking her out on a date.
어쩌죠? 저 지금 출장 중이라서요.
출장이요?
네, 갑자기 회사에서 스케줄이 잡히는 바람에.
그럼 내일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He tried asking her out on a date tonight.
대체 어떤 회사가 전화도 못 받게 하고 눈까지 다친 직원을 갑자기 출장까지 보내?
Your company.
회장님, 어디 좀 불편하세요?
그 속이 좀.
아, 제가 아, 저 따뜻한 거 좀 가지고 오겠습니다.
아니 저기 저 그 그보다 아이 화장실 좀 갔으면 좋겠는데.
Oh, bad timing, bad timing.
안녕하십니까. 회장님께서 친히 이런 곳까지 직접 방문해 주시고 저는 정말이지 전남 영광입니다.
저, 전남 영광? 아우 배 아파. 음.
예, 전라남도 영광이요.
회장님의 그 높으신 뜻을 충남 부여받아 강원 인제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충성!
그 참 젊은 친구가 나도 안 하는 아재 개그를. 아우 배야. 자기야, 나 배 아파.
음, 회장님 말씀에 전남 무안해하지 않고 경북 상주세요.
아, 아우 배야. 강원도 인제 그만하지. 여기 화장실이 어디야? 아이고 참.
Oh God.
더러워.
Is she in the mansion?
아, 잠깐. 신선이. 아니 신선이 맞지?
How do you know?
아까 뛰어가는 거 봤어. 얼른 끊고 나와. 어?
네, 나가요.
어. 자, 준비 끝났습니다.
아, 이거 봐요. 왜 나오다 다시 들어가요? 이봐요. 이봐요. 아, 나 이거 참. 칸은 하나밖에
Well, there's only one, I guess. I don't know what that other door is.
저기.
Yeah, yeah, look.
급해서 그러는데요. 좀 빨리 나올 수 없어요?
어, 어떡해.
안 되겠다. 하나.
What the heck? <laughs> Why would he, like, bust through?
Oh, she about to get fired.
아유.
회장님!
He act like he did what he died.
아이, 최면하시랬더니.
아이 참.
Loki, this is definitely a fireable offense.
Yeah, it is.
차다리. 아유 추워.
죄송합니다.
됐어.
맞아. 정말 죄송합니다, 회장님. 노염 푸십시오.
아이, 별 말씀을. 남은 일 열심히 하십시오. 예, 그래요. 아유, 씨.
<laughs> Well, he shouldn't have busted through like a locked bathroom. Like, that's so messed up. Just <laughs> go to another one.
고생들 하십시오.
예? 예. 바지 편하게 입으십시오. 개차장이었습니다. 신선이 조심 좀 하지 그랬어.
Tiger.
주차장이나 조심해요.
뭘요?
못 볼 걸 보일 것 같으니까.
저기요. 지금 남의 우편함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
What are you doing?
아, 안녕하세요. 저는 육백이십이 호 사는 사람인데요. 실수로 제가 그쪽 우편물을 잘못 가지고 와서요. 죄송합니다. 기분 나쁘셨으면 사과드릴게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사람이 살다 보면 실수할 수도 있죠. 이렇게 사과까지 하셨는데 됐어요. 전 쿨한 사람이니까요.
아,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I love her very, very much.
얼마 전에 이사 오셨죠?
네. 어떻게 하셨어요?
Oh, he, Uh-oh.
아, 저번에 제가 그 가구 드리는 거 봤는데 와, 안목이 보통이 아니시더라고요.
Is she gonna try to make him jealous?
디자인 하시는구나.
아, 이것도 인연인데 우리 친하게 지내요.
네, 뭐 종종 인사하며 지내요.
아이, 그 신할인지 신날인지 그 노인네 쓰러지는데 잡아주지도 않는 바람에 내가 뭐 얼마나 심하게 넘어졌는 줄 알아?
신선님이 일부러 그랬겠어요? 일 똑 부러지게 잘해서 전 마음에 들던데.
마음에 들기는 무슨 처녀 귀신도 아니고 뭐를 여러여러 산발을 해가지고 그 가발이지. 하여튼 난 별로더라 이놈아. 야, 우리 금이양 봐라. 응? 비슷한 또래인데 얼마나 밝고 싹싹하고 얼마나 보기 좋아 이놈아.
회장님, 말씀하신 약은 어디로 보내드릴까요?
금이양 주소가 어떻게 되냐?
네?
Oh. Uh-oh.
Archeops.
여보세요?
출장 잘 다녀왔어요?
아, 네. 좀 아까 집에 들어왔어요.
잘 됐네요. 지금 집 앞인데 잠깐 볼 수 있어요?
집 앞이라고요? 아니...
Like, I just know he can hear her grunting on the phone.
잠깐이면 돼요.
I know her life is
어쩌죠? 저 제가 지금 좀 나가기
Hell yeah.
Every day.
곤란해서요.
그래요? 그럼 가게에 맡겨놓고 갈까요?
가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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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말고요. 어, 그...
What the heck? That's fire.
Wow.
오래 기다렸어요.
Oh, that's that's a really cute little hoodie.
누구- 아,
아, 배달 간다고 하고 나왔어요. 누구 만나러 가냐고 물어보면 좀 곤란하잖아요.
Wow, has earrings and everything.
가짜 애인 만나러 간다고 할 수도 없고.
이거 빨리 주고 싶은 마음에 그만.
Oh, what you get her?
이게 뭐예요?
할아버지가 한의원 가셨다가 생각났다고 보약 지어주셨어요.
할아버님 많이 다치셨어요?
네?
이거 할아버지 다치신 걸 어떻게?
Exactly. It's for your eye, dum dum.
아니 뭐 한의원 갔다고 하시니까 혹시 어디 다치신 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Uh, good save. Good save.
음, 살짝 넘어지셨는데 그 워낙 엄살이 심하셔서.
아, 예. 이거 감사하다고 전해주세요.
그리고 <clears throat> 그 오다가 그 멍에 바르면 좋다는 이야기 있길래 사왔는데 발, 발라봐요.
Oh, that is so cute.
아이, 이런 것까지 안 챙겨주셔도 되는데.
Oh, uh, Yeah,
Is he worried about? Okay, okay.
아, 참, 저도.
I was about to be like, I don't know what those say. That's cute.
Here's some chicken.
웬 치킨이에요?
Chicken.
치킨 배달 가는데 치킨도 없이 나오면 이상하잖아요. 할아버님이랑 같이 드세요. 저희 집 치킨 엄청 맛있어요. 저 그럼 가볼게요. 저희는 주말에 봬요.
I like this moment too. It's cute.
So cute.
Oh my god, he got her women! This show is so cute. I hope he never finds out, but also at the same time, I'm just like, ugh.
아휴, 뭐 이런 걸 다. 무뚝뚝한 줄만 알았는데 은근 자상한 구석이 있단 말이야.
멍든 데는 괜찮은가? 얼굴 좀 보려고 갔던 건데.
Lowkey, she does kind of seem like a little mm. God, that was that was so easy.
근데 지금 우리 어디 가는 거예요?
명색이 일 주년인데 근사한 데 가야죠.
Damn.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Uh-oh, another clothing montage. We're about to see some outfits.
I'm in.
He's taking her shopping?
이거랑 이거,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부 다 준비해주세요.
네, 사장님.
여기서 제대로 안 하면 할아버지 귀에 들어가요. 잘해봐요. 가짜가 아닌 진짜처럼.
Huh? Oh, his little, <laughs> his little smile.
Oh, I love it. That's nice.
다른 것도 한번 입어볼까요?
I like that.
I should get on my knees and Angel, angel, angelic. Oh, I've been enlightened.
That's pretty good.
시작된 우리 이야기.
Wow. Oh.
이게 좋겠네요.
저도 좋아요.
That is really nice.
저 혹시 이거 한 사이즈만 더 큰 거 없을까요? 이거 지금
어, 저, 이 정도면 예쁘게 딱 맞는 걸요, 고객님.
그래요? 아, 불안한데 이거. 가실까요? 예.
엔초비를 넣은 샐러드와 금태구이의 연근과 아스파라거스, 루꼴라로 만든
Man, they eating by the water too?
Shit.
Ooh.
What would you order?
Damn. Wait, is this like a seafood place or?
I guess so.
Some calamari, some catfish.
Mm. Oh, yeah, I like that. Give me some salmon, hot sauce, <laughs> fries, grilled cheese. Yeah. Oh shit, I'm eating good.
얘기하다가 음식 다 식겠네요. 어서 먹자.
네.
Oh, the dress. Oh, right.
집 앞에 바로 헬스장이 있으니까 좋네.
Close your eyes, Toby.
뒷돈을 왜? 아, 한번 가볼까?
This is an apartment gym? It's pretty good for an apartment gym.
아, 안녕하세요. 하, 맞다. 맞다. 나랑은 인사도 하기 싫다고 했죠?
You kill a boner. This nigga.
이번 인사는 취소할게요. 없었던 일로 해주세요.
먼저 쓰세요.
What a nice guy. Oh, he kind of strong too.
Nah, fuck him.
이게 아닌데.
어?
Oh.
아, 운동하러 오셨어요?
Not this guy.
아, 안녕하세요.
No, you can't just stand there.
You giving her tits.
잠깐만요. 네? 좋은데요. 척추 조금만 하시고 내리실 때 호흡. 네. 조금만 천천히
Wait, he's gonna get jealous. Where is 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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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is he?
얼굴 잘생겨, 매너도 좋아.
Where is he?
무엇보다 나한테 이렇게 적극적인데.
She gonna fall for Oh.
That guy.
필이 안 오냐고, 필이.
Nope, yeah, that's about to say. She doesn't feel anything for this guy.
Where is he? Holy shit.
꽝에 재수없고 무엇보다 나한테 관심이 일도 없는데.
Dude, if he rock climbs, I might take him. <laughs>
아, 진짜 너무 내 스타일인데. 아, 너무 잘 가르쳐주시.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Uh-oh. Uh-oh. He is jealous.
Yeah, bro. Yeah.
Is he jealous? Was he jealous? Is he jealous right now?
야, 지금 몇 시냐?
몰라? 아, 휴대폰 락커 있잖아.
여덟 시 칠 분이네요. 쪼기.
감사합니다.
He can see.
눈도 좋은 사람이 안경을 못하러.
Yeah. What?
Wait.
이거 받으세요.
Whoa. He's fake as fuck.
뭐예요, 이게?
스탠드 조명.
Huh.
그 지난번에 그 우편물 잘못 가져간 것도 죄송하게 됐어요.
Yeah, maybe he's like a, he was a little too friendly.
아니에요. 괜찮아요. 무슨 이런 것까지.
아, 이게 실은 제가 직접 디자인한 거예요. 그 후기도 부탁드릴 겸 드리는 거니까 편하게 받으세요.
Okay, nah, this guy, red flag, bruh.
아, 괜찮은데. 감사합니다.
Or maybe he's just a creep.
아, 옷이 왜 이렇게 작은 거야. 음식도 제대로 못 먹고.
Oh no.
아, 미치겠네 이거.
두 분 일 주년 축하드립니다.
Wow. Oh, wow.
Wow.
다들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금희 씨, 같이 볼까요, 우리?
네네.
자, 하나, 둘, 셋.
How do you say one, two, three?
Can I do set?
I know, there's they make such a cute couple.
아, 그만해요. 뭐가 그렇게 웃기다고.
아, 미안해요. 옷 터지는 걸 살면서 처음.
요즘 여자 옷 사이즈 문제 많다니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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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얘는 또 왜 이래?
He's gonna sniff it.
I thought <laughs> that's not what you would do, Toby.
Is he gonna put it on her like Cinderella? Yeah.
Why did he walk around like that?
shoe...
Why can't he just walk in front? Oh, that triggered me for a little bit.
조심해요.
Oh, she's falling for him.
She's fall. Oh, It was at this moment.
yep. Yep. Yep.
Yes. Okay.
So cute though. A Cinderella moment.
And five. Yep, it's done. It's done. It's done.
It's done. What? Wow.
Damn, it's Disney World?
우와.
Holy shit.
저 한강에서 불꽃놀이 처음 봐요.
지새운
Oh,
이건 누가 봐도 사랑일
Yeah, very well.
종일 함께면 질릴 텐데.
오, 티비에서 봤을 땐 몰랐는데 진짜 예쁘구나. 그쵸?
그러게요. 예쁘네요.
I'm gonna die.
You're talking about me?
Yep, talking about you.
Oh.
Yeah, oh, she knows.
Oh, the smile.
Uh, Uh, she knows.
Hmm.
She knows. That was a good line. Uh, that was smooth.
Good dub, good dub, good dub.
That was smooth.
오늘 즐거웠어요. 가짜 일 주년 데이트.
나도 즐거웠습니다. 우리 일 주년 데이트.
Oh, he didn't say fake.
저 그럼 들어가 볼게요.
He didn't say fake.
He didn't say fake.
God, I want them to kiss so bad.
Yeah, yeah.
You did good, kid. You did good.
That was a nice day.
Can't go wrong with dinner on the water, fireworks, put your shoe on.
Put your shoe on.
<laughs> Can't go wrong with that.
You've had that grin on your face in the last two episodes, man. She makes you happy.
yeah, Bro.
Is that her wallet?
That's her wallet, yeah.
Oh.
Fuck!
No.
Oh my god.
The most clumsiest woman ever.
어, 하리야.
어, 민우야. 웬일이야?
아니, 전복 어머니 드시라고.
뭐야? 먼저 들어가 있어.
음, 들어와.
응.
왜 신서님이?
Yeah, open it. Open, open it.
Yeah.
I told y'all motherfuckers he didn't know. Y'all owe me push-ups again.
He owe me pu- He's mad as fuck. Look at him. What the?
응? 여보세요?
Okay, so now it's really, we thought it was last episode.
여보세요, 강태무 씨?
다가갈래 장난스레 깜짝 놀라게 한 너 스며들래 자연스레 너의 모든
Oh my gosh. Jeff. <laughs> Dog.
This shit good.
<laughs> Oh my goodness.